비가 쏟아져 내리는 이번 주. 끝날 듯 따뜻해지지 않는 봄이다. 동기와 나의 반찬 편식 차이. 알바 끝나고 퇴근하니 안개로 자욱하다. 알바에도 애로사항이 많다. 쉽지 않아. 뭐든 쉬운 일은 없어. 교수님 학회 일정으로 시간표가 변경되어서 공강이 생겼다. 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 있을까 하다가 동기의 차를 같이 타고 주택을 개조한 브런치 카페에 나왔다. 야외라서 더 좋다. 정원이 예쁜 카페. 아, 안에 공간이 너무 좋잖아.
우와.
우리는 공부하려고 큰 테이블을 잡았다.
어, 공부하기 딱 좋은데?
맛있는 거 주문. 다들 내가 먹는 걸 신기하게 쳐다보는 중.
어.
언니 먹는 거 진짜 엄청 오물오물 햄스터같이 먹지 않아요?
아, 하면 입이 다, 문이 닫혀서.
나 어제 언니 올라오는 거 보는데 너무 복스럽게 먹는 거예요.
입 많이 큰데 입이 너무 작아. <laughs> 봐봐, 언니 이렇게 먹으면 눈 감겨.
그러니까. 이게 너무 웃겨.
짱하로그 생라이브를 시청하는 동기들. 동기들과는 아주 깊은 이야기를 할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은 꽤나 깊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다. 누구나 아프고 슬픈 일들은 하나씩 있다는 걸 알아가는 하루. 공부하러 온 거지만 공부는 하나도 못하고 동기들과 조금 더 친해지고 이야기 나눈 행복한 시간이었다. 도란도란 깊은 마음과 걱정을 나누어줘서 고마운 시간. 그래도 일 학년이 가장 여유 있다고 하는데 이런 시간이 또 오려나?
비록 공부는 못했지만 동기애가 가득한 성공적인 하루다.
청주는 입학했을 때 커플링 끼고 이렇게 왔었는데 이번에 헤어졌.
다들 너무 고마워.
진짜?
저는 거기 저, 저는 초반에
이번에 공부하면서 보니까 우리 집은 공부하기에 좋은 구조는 아닌 것 같다. 창가 쪽으로 원형 화이트 테이블을 두었는데 너무 개방되어 있어서 집중하기가 어렵다. 이참에 구조를 바꿔봐야겠단 생각을 해본다. 햇살 좋은 날. 이런 햇살 좋은 날에도 공부를, 기분 전환이 필요해. 시험 기간인데 과제를 내주시다니요. 해부 생리학인데 손글씨로 제출하는 과제다. 저의 그림 솜씨를 공개합니다. 이건 세포고요. 이거는 <laughs> 이거 사람입니다. 이건 근육이고요. 내가 좋아하는 조개술찜을 해먹고 공부하러 또 나가본다. 이날도 스타벅스에서 공부. 제일 눈치 안 보이는 스타벅스가 최고다. 옷은 같아도 다 다른 날이라는 점. 금방 어둑어둑해진다. 이제는 햇빛에 반짝이는 물도 아름답고. 시험은 도대체 언제 끝나나. 오늘은 텀블러 들고 스타벅스. 가방에 물병이 새서 교과서가 다 젖었다. 새 책이 쭈글쭈글 벙벙해졌다.
시험 기간이지만 교회는 즐겁게 가야지. 목사님 생신이라 케이크 픽업하러 왔다.
총 다섯 개 하셨는데 큰 거.
부끄럽고 어정쩡한 나의 자세. 오늘 총장님이 간식 나눠주신다고 해서 줄 섰는데 너무 늦으셔서 그냥 집으로 갔다. 오늘은 김밥전이다. 첫 번째 시험 치르고 집에 가는 길. 시험을 보고 나니까 아, 더 공부했어도 나는 못 풀었겠구나 싶어서 조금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기도 하다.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조금 파악이 되기도 한다. 일찍 학교에 도착해서 시험 공부하기. 그 말이 그 말 같고 이 말이 저 말 같고 뒤돌면 생각나지 않고 뼈가 제일 어려운 줄 알았는데 근육 배우니까 근육에 비할 바가 아니다. 장기나 뼈는 상식선에서 아는 것들이 많은데 근육은 한국말로도 생소해서 외우기가 더 어렵다. 넉다리, 곧은근, 이팔, 두갈래근, 배 바깥 빗근, 반막, 모양근. 한국말로도 안 외워지는데 영어로는 어떻게 외우라는 거야. 다들 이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겠지? 영상이 공부하는 것밖에 없어서 재미가 없다. 단골 카페 사장님이 나는 매번 카페에서 공부한다고 저렇게 앙증맞은 곰돌이 라떼아트를 선물해 주셨다. 단숨에 기분 좋아지는 곰돌이 효과. 기분 너무너무너무 좋아. 간단하게 편의점에서 휘리릭 점심 사고 시험 보러 출발한다. 마지막 시험을 앞두고 정신을 놔버렸다. 이제는 너무 지쳐버렸어.
이제 마지막이야. 끝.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 다음 날 홀가분한 마음으로 좋아하던 카페로 향했다. 이렇게 초록초록한 카페를 좋아해. 커피는 여기가 최고야. 여기는 왜 이렇게 커피가 맛있는 거지? 매번 차 타고 나올 수도 없고. 예전에는 주차도 넉넉했는데 이제는 평일 오전인데도 주차할 공간이 없다. 커피 한 잔 더 마실까로 삼십 분은 넘게 고민했다. 신중하자, 신중해. 르뱅 쿠키는 아주 부드러워. 너무 맛있다. 원래 책이 더 많았던 카페인데 카페명도 바뀌고 책도 거의 없어졌다. 이게 얼마만에 책 읽는 여유인지 모르겠네. 내 심장을 때리는 모든 일에 재미를 느낀다. 그래서 나는 재미있다는 말을 내 마음을 움직인다는 말과 동의어로 사용한다. 재미있어 보이는 일이 많아 마음이 민들레 씨앗처럼 자주 허공을 떠다닌다. 하지만 민들레 씨앗은 한번 뿌리를 내리면 비옥하지 않은 땅일지라도 반드시 꽃을 피우는 본성을 가졌다. 멍 때리는 시간도 즐겁다. 정말로 쉬는 듯한 기분이 든다. 이번에 시험 기간이라 스트레스 폭주라서 몸에 안 좋고 칼로리 높은 걸 많이 먹어서 이번에 살이 좀 찐 상태다. 다시 몸 좀 관리하고 음식도 잘 먹고 잘 쉬어봐야겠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